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형희선의 성의보감.
성의보감.
오늘의 주제는 소음순 수술입니다. 소음순이 뭔지부터 설명을 들어봐야겠죠?
외음부 모양이 있는데요. 일단은 이쪽이 클리토리스예요. 클리토리스에서부터 시작된 소음순이 이렇게 닭 벼슬처럼 나와 있고요. 이렇게 열어보면 이게 질 입구이고 이게 요도입니다. 이거는 저희가 성관계 할 때 스위치라고 표현을 해요. 방에 딱 들어가면 불을 탁 켜잖아요. 얘가 스위치예요. 여기를 만지면 열이 납니다. 이 소음순은 이렇게 돼 있지 않고요. 이게 다 붙어 있어요. 이렇게 서로 붙어 있거나, 아, 이건 오므러져 있죠.
네, 오므러져 있는데 지금은 저희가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잡아당겨서 안쪽을 보여주고 있어요.
음, 저 보여준 거죠. 음.
저는 이렇게 요도와 질이 붙어 있는지 몰랐는데 소음순이 얘네들을 가려주고 있었던 거군요.
음. 음. 이거 사실 이제 소변을 보게 되면 소음순에 묻을 수 있겠네. 그래서 이렇게 떨어져서 질 주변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.
네. 그러면 이제 소음순을 저희가 소음순 수술에 대해서 오늘 짚어보기로 했잖아요.
음.
소음순이 정상적인 거와 비정상적인 게 있어서 수술을 하는 건가요?
음. 사실 소음순이 비정상이 없다는 거죠. 소음순은 자기 몸에 맞게 태생적으로 다 만들어져 있는데 이제 그게 생활에 불편한 경우에 한해서 수술을 하러 오시는 거죠.
음, 그러면 이 소음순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는 거잖아요.
네네.
사람마다 다 다르고, 네, 똑같은 건 하나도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?
다 다르고. 맞아요. 음.
다른 경우를 저희가 조금 봤으면 좋겠어요.
음.
일 번 비대칭, 이 번 비대형, 삼 번 쭈글쭈글하고 처진 경우.
건 비대칭, 뭐 비대형. 쪼그라서 처진 경우. 음. 그런 이제 그렇게 유형이 제일 많고요.
네.
이제 이거는 대부분 자기가 불편하다고 느낄 때 왔을 때가 소음순 수술감이지 처음부터 이상한 소수, 소음순은 없어요. 근데 모양마다 다 다양함을 인정하면 되거든요.
음.
근데 이제, 어, 분명히 불편한 분이 있어요.
음.
예를 들면 팬티를 입거나 딱 맞는 바지를 입거나 타이트하면 확실히 불편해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거가 운동할 때 불편하고 또 생리대를 대면 생리할 때 생리대를 대면 크니까 묻어있는 데도 많고 이게 이제 습해서 조금, 음, 헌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관계할 때도 어쨌든 이게 열어져야 삽입을 할 수 있잖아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여는 과정에서 뭐 어쨌든 좀 벌려야 된다거나 좀 뭐, 뭐, 뭔가 불편해. 들어갈 때 끼어서 들어가서 아플 수도 있어요. 어.
어.
이제 그런 경우들을 경험하면 또 싫어서 오고. 음.
음. 수.
대부분 이제 이십 대랑 사실 오십 대가 제일 많고요.
음.
이십 대는 이제 남자친구가 네 것이 이상하게 생겼다 이렇게 말할 때, 또 관계할 때 어쨌든 계속 뭔가 걸치적거렸어.
음.
그게 이제 불편함을 가져왔다면 뭐 그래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, 너무 크, 커서 염증이 자주 생긴 분은 소실이 있어요. 통풍이 잘 안 되고 소변이 다 묻을 수 있잖아요.
음.
소변을 보면 이렇게 큰 데는 같이 흘러내릴 수가 있잖아요.
음. 그러면 소음순 수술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?
자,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큰 경우는 모양에 맞춰서 피부를 절개를 해야 돼요.
네. 네.
근데 이 피부, 이 안에 피부를 막 다 절개를 하는 게 아니라 모양이, 겉에 모양이 유지하면서 안에 두꺼운 살들을 해야 되니까 이제 피부는 좀 남겨두고 안쪽 살을 좀 잘라내서 딱 오물어서 겉에치를 딱 예쁘게 아물게 해주는 거죠.
수술을 할 때 그러면 통증이 심한가요?
마취를 해요. 그래서 이제 마취하는데 한 오 분 걸리는데 그게 너무 아프고 두려운 사람들은 수면 마취를, 부분 마취만 해도 충분히 수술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수면 마취는 그때 너무 아프다 할 때 초반만 살짝만 하고 그 뒤로는 그냥 편하게 계셔도 하나도 감각 없으니까.
아, 부분 마취, 수면 마취 두 가지 종류로 마취를 해요.
음. 음, 마취. 그리고 수술 후에도 생각보다는 이제 뭐 아프다고 좀 소, 소음순이 아픈 수술이라고 소, 이렇게 인터넷에 많이 올라와 있는데, 이제 물론 출혈되거나 수술을 하고 나서 출혈될 수 있어요.
어, 네.
출혈되면 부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또 아플 수도 있고, 또 자체적으로 이제 실 꼬매놓은 실들 자리가 이렇게 꼬맨 자리들이 약간 알러지 반응을 해서 가렵고 따갑단 분도 있고, 뭐 이제 그런, 음, 수술 후반부에 있는 조금의 그런 것 빼고는 사실 그렇게 아프거나 이러신 수술이 아니에요.
음. 그러면 수술 시간은 어느 정도 걸려요?
수술은, 어, 이태리 장인 정신으로 <laughs> 한 땀 한 땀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한 시간.
<laughs> 아, 그게 부분 마취일 경우는 깨어 계시는 거잖아요. 뭐 길, 길게 느끼시지 않나요?
깨어 있어도 자기 거 대부분 요즘 친구들은 다 핸드폰으로 자기만의 음악 듣고 있고, 저희는 밑에서 열심히 수술하고 합니다.
어, 어. 아, 편안한 분위기에서 수술이 되는 거네요.
편안하게, 너무 편안하죠. 그러니까 이제 좀 그 두려웠던 분들이 의외로 괜찮아서 이제 친구가 오죠.
음. 음.
어, 친구들한테 알리는 수술이니까.
<laughs> 그럼 소음순 수술한 이후에 회복 기간은 어느 정도 걸려요?
일주일 잡고요. 그 다음에 관계는 삼 주 있다가부터 하는 거고, 일주일 동안 이제 그 꼬매난 자리들이 잘 아물게 최대한 이제 관리하는 방법들은 저희가 수술 후에 후관리를 설명을 드리고.
이게 수술을 하고 그 일주일 동안은 거동을 할 수 없는 거예요?
음, 피부는 건들면 삼 일 동안 부어요. 눈도 뭐 삼 일 뒤에 가라앉거든요. 얘들도 마찬가지. 삼 일 지나면 다 가라앉아서 삼 일이 피크. 약간 불편하고 두꺼 이렇게 뭔가 빵빵해지는 느낌?
음,
뭐 앉아있으면 뭔가 좀 따끔따끔하는 정도. 근데, 음, 일상생활 다 했고, 저희 직원들은 그날도 수, 수술 받아, 받은 날도 다 일했어요.
음. 그러면 이 소음순 수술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?
주의할 거는 이제 물론 신경 손상이 제일 걱정해서 뭐 감각이 사라진다 뭐 이런 분도 있는데요. 거의 안 일어나고 드러내놓지 못해서 안타까워할 정도로 너무 예뻐진대요, 몸에.
<laughs> 아하.
그리고 너무 편해져.
소음순 수술한 이후에 고객 만족도가 어, 백 퍼센트인데, 백 퍼센트인데 그러면 거기에서 어떤, 어떤, 어떤 점이 좋다고 말씀을 해주세요.
백 퍼센트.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 어. 일 번. 이제 일단 뭐 질염이 좀 많았던 분들은 확연히 드러나게 질염 확률이 좀 떨어지나 봐요.
음.
그럼 두 번째, 어, 운동할 때 너무 편해.
아, 세 번째, 관계 시 좋다.
어, 해야 알지. 어, 편하된다.
섹시한 포즈를 취할 수 있다.
취할 수 있다. 오케이.
<laughs> 세 번.
예뻐지니까 섹시하게 누워있다니까.
음. 수술한 후에 이제 모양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요.
맞아요. 자, 사람마다 예를 들면 본판 불변의 법칙이 있어요. 뭐 조금해질 수 없어요. 원래 소음순이 큰 분들은 소음순만 큰 게 아니라 대음순에서부터 나오는 그 피부 자체가 두껍고 크거든요. 걔네들 다 잘라가지고 뭐 하나도 없으면 절대 예쁘지 않아요. 내가 추구하는 수술에 대한 제 기본적인 건 본인의 성향을 살리면서 모양을 만들기 때문에 나는 모든 소음순의 결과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고요.
음, 어, 아,
오, 이 사람에 맞는 건 나는 이렇게 만들 거야. 우리가 화가 마음이잖아요. 그림을 어떻게 캔버스 놔두고 그림을 어떻게 그릴 건지 똑같아요.
음,
이것도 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태의 장인 정신이 들어가야 된다.
음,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생활 패턴과 상담과 피부 성향을 그 자리에서 보고 일 대일 맞춤 디자인이 들어가는 거예요.
음, 음. 보고 음, 음, 맞춤 디자인을 해야 돼요.
음,
어떤 분은 정말 커. 완전 조그매질 수 없어요. 큰데 예전 거보다 줄어들긴 하지만 모양이 다른 사람보다, 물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.
음,
어, 이 사람은 수술 안 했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만큼의 사이즈일 수도 있어요.
어,
그래서 음, 자기 피부나 늘어짐 정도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. 그리고 질이나 이 높이 차이가 또 있어요.
음,
회음, 이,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차이도.
네.
그걸 보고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.
네. 네, 원장님 혹시 추천해 주셔가지고 같이 할 수 있는 수술 같은 거 있을까요?
음, 어차피 이제 이쪽은 다 꼬매고 뭐 한 삼 주, 한 달 정도는 뭐 성관계도 안 하기 때문에 저희가 소음순 할 때 가장 강추하는 수술이 음핵 수술이에요.
아, 아까 클리토리스라고 했던
클리토리스, 어, 음핵이 이제 남자들 포경 수술처럼 여자도 거길 포경 수술이라고 표현하거든요.
헉, 여자 포경 수술은?
음, 포경 수술 들어보지 않았구나. 어. 이 사진에서 보면 이 주변 피부가 다 늘어져 있어서 이 음핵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.
어, 음핵이 안 보이면 문제가 되나요?
이분은. 음, 자, 우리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성관계 할 때 스위치가 어디라고? 음핵이에요.
그래, 아, 음핵.
물론 방 불 안 켜도 우리가 할 수는 있긴 한데 몸에선 불이 켜져야 돼.
<laughs> 아,
그래야 이제 감각이나 오르가즘을 느낄 때 일 단계, 이 단계 가는 과정 중에 이 스위치를 켜야지 몸에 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음핵을 만지고 싶은데 피부가 덮여 있으면 많이 만져야 되고 오래 만지면 사실은 또 피부가 쓰라요.
어, 그렇죠.
그래서, 그래서 오래 만지는 것보다는 가볍게 만져야 되니까, 만지기만 해도 불이 확 켜지면 얼마나 좋겠어? 그래서 이제 이렇게 덮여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위에를 벗겨주는.
음.
이제 오십 대에 오시면 안타깝죠. 진작 이거를 스위치를 계속 안 켜고 살았었구나. <laughs> 그래서 이십 대에 오면은 이 친구들이 뭐 성에 대해서 아직 많이 모르지만 우리가 그 친구들한테는 진짜요. 지금부터 써먹게.
음. 아.
지금부터 불을 계속 켜놓게.
확인하셔야겠다.
어.
<laughs> 내 거 나와 있는지.
<laughs> 자, 여러분, 제가 소음순을 많이 설명드렸는데요. 소음순은 뭐 개개인의 차이가 있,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 해라 마라 하는 수술이 아니고요. 본인이 일상생활에서 분명히 불편하거나 또, 음, 본인이 필요하다고 미용적으로든 이게 의료, 그 의료적이거든 둘 중에 하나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분은 꼭 산부인과를 찾아서 상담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어려워하지 마시고 내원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